안녕하세요. 영원이가 딱 정해준다 양딱정입니다. 메뉴 선택에 어려움을 가지신 분들을 위해 동신대학교 후문 맛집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하고 싶은 맛집은 뼈해장국 맛집입니다. 조선국밥에서 조금만 더 밑으로 내려가면 바로 있어요. 밑반찬을 먼저 주신 다음 팔팔 끓는 국물과 함께 밥이 나옵니다. 양평해장국은 국물이 정말 맛있어요. 저는 고기를 먼저 다 발라놓고 먹는 스타일입니다. 우거지도 잘 잘라서 한 입에 크게 먹습니다. 두 번째 맛집은 청진짬뽕입니다. 난타오천과 CU 사이 골목으로 들어와서 다솜이 김밥을 지나 조금만 더 오면 바로 있습니다. 한 사람당 한 개씩 계란 후라이도 해먹을 수 있는데요. 탕수육 소스를 따로 주는 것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집의 매운 짜장을 정말 좋아합니다. 이날은 전날 짜장을 먹어서 짜장밥을 먹었어요. 짬뽕 국물과 함께 먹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하고 싶은 맛집은 삼시세끼입니다. 조선국밥집과 두찜 가게 뒤쪽으로 조금만 더 내려가다 보면 있어요. 추천드리는 메뉴는 제육볶음입니다. 2인 이상부터 가능해요. 반찬은 이렇게 나옵니다. 진짜 고추 잘라서 넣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맛집은 거북가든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렸던 양평 해장국집을 지나서 조금만 더 가면 바로 있어요. 점심때마다 사람들이 항상 많았어요. 이번 메뉴는 육회 비빔밥. 육회 비빔밥을 시키면 이렇게 나오는데 너무 괜찮아요. 육개장도 먹어봤는데요. 쏘쏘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드릴 맛집은 대박마라탕입니다. 후문 신호등만 건너면 바로 보여서 가까워요. 대박마라탕의 장점은 재료가 많다는 거예요. 저 끈에 달린 번호로 자신의 마라탕이 뭔지 알 수 있습니다. 앉아있으면 자리까지 마라탕을 가져다 주십니다.
되나?
아니, 왜?
아, 나 지금 너무 잘하는데?
아, 근데 진짜 잘해.
음, Thank you.
오, 너무 잘해요.
감사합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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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음.
대박이 이것저것 많긴 하지만 스마일도 한 번쯤 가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드릴 맛집은 라쿠입니다. 큰 길로 가실 때는 청자다방과 신전떡볶이 사이로 들어가시면 바로 보여요. 골목으로 들어와서 가는 방법도 있는데요. 쭉 가셔서 또 오른쪽으로 꺾어주시면 바로 나옵니다. 일식집이라서 다양하게 메뉴가 있습니다. 점심 특선은 가성비가 정말 좋은데 초밥이 진짜 맛있어요. 사장님 두 분이 정말 친절하시고 음식도 정성껏 만들어 주십니다. 김치볶음밥도 맛있고요. 냉소바 양이 은근 많았어요. 알밥도 맛있었습니다. 후식이 빠지면 섭섭하죠? 마지막 맛집은 바이브로그 커피입니다. 통큰 돈가스 건물 옆에 바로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도 갈 때마다 사람이 많았어요. 여기는 크로플 맛집입니다. 너무 다 맛있지만 제 one pick은 콩크림 크로플입니다. 다른 것들은 좀 달다고 느껴졌었는데 콩크림은 딱 적당하고 맛있었어요. 지금까지 저희 추천 맛집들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신대학교 학생분들 모두 슬기로운 맛점 생활 하세요.